<laughs> 루이 못 기다리는 거예요?
몽몽이는 아빠가 잠깐 데리고 있을게. 일로 와.
루이 수박 줘요, 수박? 알았어, 기다려. 수박 줄게, 엄마가. 기다려. 루이 맛있어요?
좀 먹어요.
아, 오, 씨. 오우. <laughs> 김몽. 야, 너 이 옷을 뚫고 했는데도 씨, 자국이 생겼어, 너. 야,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발만 닦을 거야, 루이야. 수박 먹어서 발 닦아야지. 부리가 흔들려? 왜 흔들려, 부리가? 발 줘. 아니야, 발만 닦을 거야, 발만. 수박 먹었잖아. 응, 다 했어. 아유, 잘했어. 손 이거야. 됐다. 저쪽 봐. 저쪽 봐. 옳지. 응. 아유, 됐어. 루이 잘했어. 가자, 루이. 가자, 루이. 응, 가자, 루이. 가자, 루이. 옳지. 발. 발 닦고 수박 먹었잖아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그냥. 옳지. 발 깨끗이. 옳지. 이쪽 발. 이쪽 발. 자.
어이구, 승질 봐라.
응. 발 깨끗이 닦아야지. <laughs> 물 먹지 말고. 이쪽 발. 옳지. 옳지. 됐어. 아유, 잘했어요. 발 닦고.
수업 차이 봐. 안녕?
몽몽이 발. 발 줘, 발. 옳지. 응, 아유, 잘하네. <laughs> 우리 몽몽이.
새침해.
수박도 안 먹었는데 닦은 거야. 다 닦으니까 어쩔 수 없어.
엄마, 나 왜 닦아?
나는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? 응? 우리 몽몽이가, 그지? 엄마, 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? 왜 닦지? 이 수건 때문에 물이 고이나 봐, 그지?
아,
됐다. 잘했어. 다 했어. 아우, 잘했어. 응. 됐다. 이리 와. 돼지 발. 옳지. 우리 돼지 잘해. 됐다. 이쪽 발. 이쪽 발. 로미 씻을 때가 제일 웃겨. 한 주먹이 한 주먹. 잡히는 게. 아유, 잘 씻네. 뭐 금방 씻네. 여기도 더 닦어? 로미? 아우, 잘하네.
여기 불도 닦아야겠는데?
아우, 튀어나오는 거 봐, 로미. 됐다.
대박.
각질이야, 각질. 됐다. 이제 이쪽 발. 이쪽 발. 아, 물 먹지 말고. 그렇지. 됐다. 아우, 잘했어요, 우리 로미. 아우, 잘했어. 발 닦고. 아우, 잘했어요. 아우, 잘했어요.
아이고, 조심.
물 먹었어, 너?
어.
에이, 물 먹으면 안 된다 그랬더라, 엄마가. 부리의 밑에 그건 뭐야?